안녕하십니까, 유부장입니다. 오늘부터는 영상 두 개를 업로드를 할까 하는데요. 일단 제 물건도 업로드를 하지만 여기 수원에 굉장히 좋은 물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영상에 좋은 물건들을 더 담기 위해서 뜻맞는 딜러님들과 함께 영상을 제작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딜러분들도 같이 영상에 참여를 할 거니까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중개인 백성카입니다. 오늘 영상에 담아볼 차량은요, 구대우죠. 쉐보레의 알페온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알페온 E 어시스트 이엘 이사공 에이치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십이 년식이고요. 키로수는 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아쉽게도 단순 외판 교환이 있는 단순 수리 차량입니다. 펜다 교환 하나랑 뒤 휀다 판금 들어간 외판 교환이 있는 단순 수리 차량이고요. 가까이 가서 한번 살펴보면 운전석 라이트 백화현상 없이 양호한 편이고요. 라지에이터 그릴, 흰 번호판, 조수석 라이트도 백화현상 없이 양호합니다. 앞범퍼 전반부, 측면, 앞바퀴 휠, 테두리는 군데군데 까진 부분이 있고요. 타이어는 앞 타이어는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이쪽에도 붓터치 있고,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사이드 스텝 있는데 보시다시피 외관에는 자잘한 스크래치들이 이렇게 군데군데 조금씩 있습니다. 이쪽에도 붓터치 있고 스크래치, 뒤 휀다, 뒷바퀴 휠, 테두리 조금씩 까져 있고요. 뒷타이어도 사십 퍼센트 정도, 앞뒤 타이어는 지금 절반 좀 못지않게 남아 있고요. 뒤 휀다, 테일 램프, 뒷범퍼, 알페온 이엘 이사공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네, 조수석 테일 램프, 트렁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네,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공간이 넓진 않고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이쪽에 구비되어 있고, 이렇게 스페어 부분 있고요. 구석, 뒤 휀다, 뒷바퀴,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에도 붓터치 조금씩 있고요. 앞바퀴 휠까지 전반적으로 외관 살펴봤고요. 군데군데 이렇게 물콕이 조금씩 있습니다. 이어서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보시게 되면은 그랜저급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우드톤의 마감재도 있고, 여기 뒷좌석 열선 부분도 있고요. 시트는 이렇게 다소 사용감 컵홀더 있고, 시트는 뭐 찢어진 부분은 없는데 다소 사용감이 있습니다. 여기 시거잭, 통풍구, 도어 트림 다소 사용감은 있고 전동 사이드 미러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버튼, 시트 보시게 되면은 사용감이 다소 있다라는 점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오토 라이트 실내 탑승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알페온 실내 탑승했고요. 보시다시피 키가 세 개입니다. 전차주분이 어, 키가 세 개인지는 모르겠는데 보통 두 개인데 하나 더 있다라는 점 감안해 주셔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렸고요. 네, 한번 켜준 하이브리드 키로수 보시면 구만 삼천사백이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데 사용 용도는 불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후방 카메라 예, 화질 잘 나오고요. 여기 열선, 그다음에 에어컨 나옵니다. 여기 예, 풀 오토 에어컨 나와 있고, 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보여드렸고, 여기 전자 파킹, 미끄럼 제어 버튼, 여기 도어 비상 깜빡이, 오디오가 나올까요? 어. 전면 에어컨 좀 줄이고, 어, 끌까요? 어. 오디오 잘 나오고요. 네, 블루투스도 되는 걸로 나와 있어요. 블루투스. 네, 블루투스도 되고요. 내비, 그 다음에 여기 컵홀더, 시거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유에스비, 다시방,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이 채널, 그 다음에 실내등까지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고, 뭐 옵션이 이렇게 특출나게 많진 않으니까 이렇게 실내 소개 마무리하고, 알페온 하이브리드 차량 실내 소개하고 엔진룸 앞에 나와 있고요. 엔진룸 보시다시피 먼지 털어내고 청소해놔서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쇠가 갈리거나 뭐 휘파람 소리가 나거나 뭐 특이한 소리 나는 건 전혀 없고요. 휘발유 차량이다 보니까 조용하고 예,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구대우 현 쉐보레, 쉐보레 알페온 차량이었고요. 등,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엘 이사공 에이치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연식은 십이 년식, 키로수 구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 뼈대 사고 없이 단순 외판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석 휀다 교환, 조수석 뒤 휀다 판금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 그래서 이 차량을 영상으로 판매할 금액은요, 육백삼십만 원에 판매를 할 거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중개인 백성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